안녕하십니까. 게임 제너레이션 편집장 이경혁입니다.
순천향대 한국문화콘텐츠학과 이정엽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유아 학부모들을 위한 게임 literacy라는 제목에서 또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게임을 어떤 기계로 하느냐라는 고민들입니다.
네. 네.
어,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이 정말 대중화가 돼서 뭐 다들 스마트폰으로 게임하는 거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교수님이나 제 세대에는 스마트폰이 없었잖아요.
네. 없었죠.
게임기 뭐 갖고 계셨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패미컴을 사주셨고요.
예.
네. 근데 이제 패미컴이 두 종류가 있었죠.
네.
일제가 있고 미제가 있었는데 미제를 사다 주셔서 미국 출장 가셨을 때 그걸로 게임 많이 했었죠.
예. 예. 저는 집이 엄해서 <laughs> 게임기가 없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게임기 갖고 있는 분들을 굉장히 부러워했는데, 어떻게 보면 요즘에 우리 어린아이들은 우리보다 선택지가 좀 넓어졌죠.
아, 네. 그렇죠. 콘솔도 많이 나오고.
어, 네, 특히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기기가 나오면서부터는 어, 굉장히 게임하는 아이들을 만나보기도 쉬워졌고 또 일상적이기도 한데, 교수님은 어떠세요?
네. 네. 네.
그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시키는 것과 게임기를 사주는 것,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네. 네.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 부모님들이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이 전문 게임기를 사주면 이걸로 게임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서 사실 콘솔을 사는데 주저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이 있는데요.
네.
그 아들한테 초등학교 들어갈 때 그 제가 연구실에서 갖고 있었던 스위치를 줘버렸어요.
아, 진짜요?
네네.
그 재밌는 거 많은데 뭐 후회는 안 되십니까?
아, 근데 이제 제가 한 대 더 샀죠. <laughs>
<laughs> 보통 이런 식이죠, 아저씨들이 사는 건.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저랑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게 즐거웠었어요.
음.
저 로망 중에 하나였거든요. 네.
아, 저희 나이대 게임 세대들 부모님들은 다 그게 있어요.
네. 네. <laughs>
자녀를 일정 수준까지 키워서 나와 함께 게임을 하겠다.
음. 네.
어, 근데 아직 영유아의 경우에는 그게 좀 쉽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스마트폰 쥐어주면서 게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 경우와 비교했었을 때 이 콘솔을 사주면 통제가 쉬워요.
예. 통제가 쉽다.
예. 이게 통제라는 말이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일단 게임을 한 사만 원, 오만 원 이상의 큰 돈을 주고 사야 돼요.
그쵸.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어떤 게임을 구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또 스마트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 같은 것들이 다 존재하잖아요.
예.
거기는 무료 게임들이 상당히 많고 무료 게임을 들어가면 광고가 이어져서 나오잖아요.
음. 네.
그래서 다른 게임으로 점프해서 가기가 좋은데 그 콘솔 게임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부모가 선택해서 사줄 수 있게 되니까 뭘 샀는지도 알 수 있고 관리가 상당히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음. 음. 어, 사실 말씀하신 부분 중에 저는 뜨끔했던 게 무료 게임의 광고 부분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그 광고가 어, 좀 무차별적으로 나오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 보니까 아이가 게임을 하다가 어떤 광고가 뜨는지를 유심히 본 적은 없네요, 제가.
네.
아, 근데 콘솔 게임에선 그런 게 아예 없다는 건가요?
콘솔 게임은 일단 광고가 없죠. 그러니까 다른 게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없고 주로 처음부터 끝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음, 예. 아,
두 가지 종류인 것 같은데 짧은 시간을 반복해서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긴 시간 어떤 스토리를 경험하게 하는 형태의 게임들이기 때문에 그걸 하나를 다 플레이하고 다음 게임을 플레이하고 뭐 이런 형식으로 진행되니까 젤다 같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오백 시간 뭐 이렇게 갖고 놀아도 되기 때문에 게임 하나를 가지고 충분히 놀 수 있다는 어떤 장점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젤다 같은 게 오백 시간씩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아이가 게임을 오백 시간 하는 것도 좀 문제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모든 콘솔 기기들이 대부분 다 스크린 타임을 가지고 요일별로 게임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스크린 타임이 뭐죠? 아, 그 기계 안에 그게 있어요?
예, 그런 형태의 이제 관리 장치가 다 있는데 물론 뭐 스마트폰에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요일에 뭐 몇 시간 플레이할 수 있다, 어떤 요일에 몇 시간 플레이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다 걸 수 있고 아이의 계정을 따로 만들어서 아이가 나이가 몇 살이다, 그래서 어떤 아빠가 깔아놓은 게임 중에 혹시 뭐 십, 십팔 세 이상가 이런 게임들이 있다면 그건 플레이하지 못하게끔 하는 기능들도 거기에 걸 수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부모가 게임의 종류, 그 다음에 플레이하는 시간 이런 것들을 다 지도하고 컨트롤할 수 있게 만들어 놨죠.
근데 어, 가정마다 전부 그런 게임 전문 기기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자기들의 커뮤니티 안에서 가장 되는 게임은 아무래도 스마트폰 게임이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그렇죠. 저도 그 부분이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긴 하고요.
네.
스마트폰 플레이를 하면서 친구들과 게임 경험을 이야기하는 경우들, 주로 온라인 플레이를 유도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그런 게임들 자체가 모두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아, 그럼요.
다만 이제 어떤 게임들을 고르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아이템 결제도 많이 유도하지 않고 그 안에서 순수하게 그냥 게임의 스킬들을 다투는 그런 종류의 게임들이라고 한다면 저는 뭐 스마트폰도 꼭 거부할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다만 이제 아이가 어떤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지 부모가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죠.
네. 예. 음. 예. 음. 약간 이렇게 보면 될까요? 스마트폰이 조금 더 학부모 입장에서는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많다. 왜냐하면 아이가 좀 더 자유롭게 이런 게임 저런 게임을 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부모 입장에서는 그 앱들이 대체로 무료니까 부담 없이 깔아주게 되는데, 그러면 무료 게임들은 대체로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광고에 노출돼서 아, 나 이 게임 다운받고 싶어 아빠, 뭐 이런 종류의 얘기들을 계속 하게끔 되죠.
예. 네. 음.
근데 그런 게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콘솔 게임들보다는 혼자 플레이하게 될 가능성이 좀 높고, 시간 컨트롤도 잘 안 되고 아이템 구매로 이어질 가능성도 많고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어, 게임하지 않는 시간과 게임 시간이 명확히 구분이 됐었죠.
그렇죠.
근데 요즘 게임, 스마트폰을 베이스로 돌아가는 게임들은 놀이와 일상이 사실은 분리되지 않죠.
네. 그렇죠. 붕괴된 게임들이 많죠. 이를테면 어떤 카페 같은 걸 경영하거나 농장 같은 거를 경영하게 하는 게임들, 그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 작물을 수확하거나 음.
네. 음.
혹은 어떤 건물을 올리거나 할 때 게임 안에서 다 플레이 되지 않게끔 하고 시간을 뭐 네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걸리게끔 만들어 놔요.
아, 예. 음.
그러면 아이가 생각하다가 네 시간 뒤에 다시 접속해야지, 여덟 시간 뒤에 다시 접속해야지 하면서 접속을 다시 유도하는 형태의 메카닉을 걸어 놓잖아요.
네. 음.
그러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그 게임에 접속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게임을 더 많이 하게 될 가능성이 높죠.
게임에서 내가 손을 떼더라도 계속 <laughs> 게임 생각을 한다.
맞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를 걱정하시는 학부모들이라면 말씀하신 스마트폰과 어, 게임 전문 기기의 차이는 좀 극명할 수는 있겠네요. 물론 이런 게임을 지금 하시는 부모님들이 찔리실 필요는 없겠죠.
네.
왜냐하면 아, 어른들은 다 할 수 있죠. 다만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건 이제 막 게임이라는 것을 처음 접하기 시작하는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이 게임을 보다 올바르고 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플레이할 수 있을까를 교육하는 입장에서라면 첫 번째 게임으로 아무래도 저희가 추천하는 것은 전용 기기, 아, 그쪽이 되겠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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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솔. 네, 전용기기. 네.
사실 전용 기기의 또 장점으로는 이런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저는 많이 느끼는 게 이 터치 스크린이라는 인터페이스 문제이기도 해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콘솔 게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손으로 조작을 많이 하고 버튼을 누르고 양손에 레버가 다 달려 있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 봤었을 때 소근육이 더 발달한다는 장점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세밀한 형태의 컨트롤을 하게 하는 것이 사실상 원래 옛날에 나왔던 게임의 본질에 좀 가까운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음. 네.
어떠세요?
그 소근육의 문제는 또 이제 영유아 발달 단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잖아요.
네네.
어린이집 가보면 그 블럭 같은 걸 많이 깔아놓는 이유도 예, 이 단계에선 어, 손 근육을 쓰는 걸 연습하는 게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저희는 이제 어렸을 때 그 오락실 스틱을 잡으면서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때 정말 많이 했었죠.
예, 굉장히 또 미세한 컨트롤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빨리 이렇게 터치도 해야 되고.
예, 저희가 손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건 뭐 장점이지 않았나 싶은데 스마트폰에서는 그 기능은 좀 어렵군요, 확실히.
네. 저희 세대는 사실 게임을 정말 좀 이렇게 세밀하게 컨트롤을 하면서 직접 참여하는 것에 쾌감 많이 느꼈던 세대라고 한다면, 요즘 세대들 같은 경우에 게임 플레이도 귀찮아서 그냥 유튜브에서 게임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면서 친구들하고의 대화 소재를 거기서 찾는 그런 경우도 많이 보잖아요.
네. 음. 네. 음.
저는 그런 거 보면 게임 경험 자체가 세대별로 좀 많이 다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뭐 제가 꼰대라서 그럴까요?
음.
그걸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꼰대 인정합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뭐 시대가 바뀌면서 게임의 양식도 바뀔 수밖에 없는 그런 변화가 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 같은 올드 게이머 세대들은 흘러가는 과거의 게임을 굉장히 아쉬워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가 또 이해해야 될 것은 바뀐 시대에 지금의 우리 어린아이들이 바라보는 게임이라는 게 틀렸다고 말할 수는 또 없겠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죠.
네. 저는 범용기기로서의 스마트폰과 전용기기로서의 콘솔 게임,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각각의 일장일단이 있겠지만 사실 영유아의 입장에서 범용기기가 가질 수 있는 장점보다는 어, 부모 입장에서는 두려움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기기로 아이가 인터넷에 어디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모르는 상황이고, 아직 미성숙한 아이들에게는 확실히 부모의 지도와 네.
네.
교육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조금 더 정제된 형태의, 보다 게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형태의 전용기기가 부모 입장에서는 조금 더 안전하고 편안한 선택이 될 수 있겠다.
음. 네.
하지만 뭐 나이가 들면 알아서 스마트폰으로 하고 싶은 걸 또 하게 되는 것이 인생이겠죠.
넘어가게 되겠죠. 네네.
네, 어떻게 보면 뭐 어느 한쪽이 좋다라고 일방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아, 게임을 아직 혼자 하게 두기, 두어서는 안 되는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보다 어, 안전한 바운더리가 쳐진 놀이터로서의 전용기기가 낫다는 의견으로 오늘 이야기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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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